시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조미선 의원입니다. 저는 지금 오산초등학교 앞 버스 정류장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 제가 이 현장에 나온 이유는 이 버스 정류장 이전을 관계로 시민분들께서 다양한 찬성과 반대 의견이 있어서 좀 이렇게 현장에 나와서 직접 시민분들께도 보여드리고 저도 한번 걸어보려고 현장에 나왔습니다. 기존 정류장은 보시는 바와 같이 오산초등학교 맞은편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만약에 이 정류장이 이전이 된다고 하면 새로 이전되는 정류소까지 과연 얼마나 떨어져 있을지 제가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이전 예정 위치까지 한번 걸어 보았는데요. 사실 거리상으로는 그렇게 크게 떨어져 있다는 느낌은 솔직히 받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기존에 이용하시던 이용자분들 입장에서는 이 위치가 변경이 되는 부분에 있어서 조금 더 멀게 느껴지실 수 있는 부분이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또 한 가지의 시민분들 의견은 횡단보도와 버스 정류장 위치가 너무 인접해 있기 때문에 버스라든지 대형 차량들이 좌회전을 하거나 혹은 직진을 해서 넘어왔을 당시에 병목 현상이 발생하거나 아니면 교통안전이나 보행에 방해가 될 수 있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이런 부분도 실무적으로 부서에서는 충분한 검토 그리고 고려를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조미선 시의원은 늘 현장에서 시민분들과 함께 소통하고 문제점을 직접 눈으로 보고 개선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